안 오는데? 쫄았나 보다. 오히려 그러고 나서 찾아와도 내가 잘해줬을 것 같은데. 유튜브 잭스 123 화이팅. 검색해볼게요.
안 돼!
또 관심 없긴 한데 뭐 하는 새끼인가 상판뜨기 궁금해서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 빨리. 아, 잠깐만.
잭스짱. 아, 구독자 677명.
죽고 싶다.
혹시 이거 님인가요? 아, 아, 네.
이걸 해놨어야 되는데 진작에.
야, 방금 누가 또 녹화하고 갔어.
아니, 이거 왜 안 띄워놨지?
아니, 야. 그냥 초인종 눌러. 네, 그냥 초인종 누르세요. 들여보내드릴게요. 신고 안 할게요, 진짜. 그냥 초인종 누르세요. 그러면 들여보내드릴게요. 진심이에요.
뒤돌아보지 마.
내가 진짜 미친 듯이 죽을 듯이 노력하면은 이런 분들이랑 이제 사귀어볼 수 있을까?
진짜, 진짜. 안 해칠게.
사귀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?
리얼.
진짜 일단 피나는 노력이란 이제 업비트로 이제 10억 달성, 그리고 3대 이제 500 치고 이제 체지방 5%, 체지방 5%에 이제 지뢰 설치반 몸매에다가 업비트 자삭 10억 원, 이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?
나 존나 쿨해, 괜찮아. 찌르지만 마.
새로 러버나 듣자. 잭스짱 1, 2, 3 쳐보고 얼마나 기고했을까, 씨발. 일단 잭스짱 1, 2, 3 치면 뭐 나오냐. 한숨 나온다, 씨발. <clears throat> 잭스 쌍판떼기 졸라 기고하네.
자, 한번 해보자고.